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 주시고 내 추함을 곧 씻어 주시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나로라 하심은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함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아멘. 이 시간에 통성으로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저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저의 기도 가운데, 저의 간구 가운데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소서. 주여 역사하소서. 우리 간절한 소원 갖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별히 사랑하셔서 귀한 성도들을 이 아침 가운데 부르심을 믿습니다. 부르셨사오니 이 시간에 강림하셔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시대에 살아갈 때 주님의 손 꼭 붙잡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 있습니까? 이 시간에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만져 주시옵소서. 특별히 항암 치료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를 불쌍히 여기시고 은혜 베풀으시고 이번 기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분명히 아는 놀라운 복되고 복되고 아름다운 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눌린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삶의 한쪽 부분이 눌려서 공포로 말미암아, 트라우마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공황장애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그들의 그 눌림의 실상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나 또한 주 안에서 지나가는 주님을 만나는 복된 이유를 얻다고 한다면 감사함으로 나가 능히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길을 잃은 자 있습니까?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문제가 자 해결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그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시는 지혜로 난국을 아버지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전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열방을 소란하게 하는 전쟁이 속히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일이 아버지 참으로 하나님의 그 때를 분별하는 놀라운 은혜 있는 자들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전쟁을 일으키는 자들이나 그 전쟁 속에서 유익을 얻으란 자들이 그 헛됨을 깨닫고 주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교회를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주여 인도하시고 온전하게 통치하소서. 아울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시사 살아계심의 능력으로 은혜로 나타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나갑니다. 귀를 열으시고 눈을 열으시고 심령을 열으시사 말씀 속으로 주님 손 꼭 붙잡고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히 하나님같이 범사가 되며 강건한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우리와 함께 우리를 꼭 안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한 하루, 복된 하루 활짝 열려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여러분과 은혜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울 앞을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에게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니이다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그에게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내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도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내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사울은 언제나 그 사무엘은 언제나 그 자신이 한 약속, 내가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 했듯이 사무엘을 위해서, 사울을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이미, 이미 시계의 추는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이미, 이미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뜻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하시면서 이제 그를 위하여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먼저 행하라고 합니다. 사실 사무엘이 지금 사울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입장입니다. 알고 있다시피 이미 사울은 지금 왕이잖아요. 현직 왕, 살아있는 권력이잖아요. 살아있는 권력을 어찌 무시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묻죠. 내가 그 가면은 사울이 분명히 죽일 텐데 어떻게 합니까? 그랬더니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는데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라고 해라. 그러니까 제물도 가지고 갔으니까 아마 사울은 이렇게 생각해서 아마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어딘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어딘가 갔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어떤 그런 하나님께서 방법까지 가르쳐주는 걸 볼 수 있어요. 늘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하고 우리의 방법은 전혀 다를 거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하고 너무나 정대하고 너무나 공명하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 쓰면은 그게 좀 이상하게 보일 거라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그저 이렇게 그 우리를, 우리의 삶을 모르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누구보다 우리보다 더 잘 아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면은 아마 사무, 사울이 그거에 대해서 아마 아무 의심을 갖지 않을 거야. 아마 분명히, 분명히 사울은 의심을 가지고 그를 아마 주시했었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제 베들레헴에 갑니다. 사실 베들레헴이라는 도시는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니에요. 작은 도시이고 우리가 알다시피 헤롯이 그 당시에 베들레헴의 지경에는 아이들을 두 살 이하로 다 죽이라고 할 정도로 어쩌면 정말 통치자들의 눈에서 볼 때는 베들레헴은 작은 도시죠. 근데 그 작은 도시에 참 그 유명한 그 유명한 사울이, 사무엘이 왔으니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묻습니다. 묻죠. 사 절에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저 뭐 좀 특별한 일이 있어서 오셨습니까? 그랬더니 그래, 아니 예배드리러 왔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예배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특별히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그 제사에 청하는 거, 예배에 청하는 거죠.
예배 올 때 우리가 있잖아요, 기억해야 될 것은 성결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래서 그가 오매 사무엘이 이제 그들을 지나게 합니다. 사무엘이 지나게 하는데 엘리압을 딱 봤더니 너무너무 괜찮은 사람인 거예요. 아마 마치 사울을 봤을 때 그런, 첫 번째 사울을 봤을 때 그런 마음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니 사람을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그랬어요. 사람은 외모를 본다. 사람은 그렇죠. 외모를 보면서 우리는 그 사람의 어떤 삶의 여정들을 읽어낼 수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 보면은 어, 사람들이 그 외모가 괜찮은 사람들이 마음이 비교적 다른 사람에 비해서 순적한 것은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삶 가운데 아무래도 누군가에게 인정을 받는 사람, 인정을 받았던 사람하고 인정받지 못한 사람은 뭔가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냐 아니냐라는 것을 지금 사, 사, 사울에게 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비나답을 지나고 사울을 지나고 이러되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곱 아들이 지났어요. 우리가 보면은 이 역대서의 역대상, 우리가 역대상에 보면 그 다윗의 그 형제들에 대해서 할 때 일곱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다윗을 포함해서 일곱. 근데 우선 일곱 명이 지나갔으니까 다윗은 뭐 여덟째라는 거예요. 왜 이런 차이가 있을까? 그것은 아무래도 역사서에서 보여주는 그 한 사람은 아마 사울 이 당시, 사무엘 이 당시에는 살았는데 아마 중간에 무슨 일로 인해서 죽었기 때문에, 근데 별로 역사적인 의미를 다룰 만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한 사람을 빼서 일곱이라고 하지 않았겠는가. 여기서 그렇게 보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을 다 지났는데 사울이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근데 보니까 그래서 없, 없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 십이 절에 이 십일 절에 얘기하죠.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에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사실 이새가 볼 때는 어때요? 아우, 우리 뭐 우리 막내야 뭐 그냥 별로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하나님은 그를 별로로 보지 않은 것을 우리가 다음 절에 볼 수 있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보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그랬어요. 눈이 빼어나다. 이것은 뭐냐면 이 사람이 총명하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이 이 사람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엘리를 얘기할 때 비둔했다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비둔하다는 거 뭐야? 하나님의 영이 점점 그에게 영적으로 둔감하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보면 또 나발이라는 인물이 있잖아요. 미련하다. 좀 뭔가 그 뭔가 하나님의 빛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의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떠올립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이 사울, 사무엘을 딱 봤더니 사울을, 이 다윗을 보니까 눈이 빼어나 얼굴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사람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눈에 보이는 사람. 그는 성령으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깨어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그러자 십삼 절 사무엘이 기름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됐다. 사실 하나님께서 기름을 붓지 않, 기름을 붓지 않더라도 사실 그는 어느 정도 하나님께 깨어있는 사람인데 거기다 기름 부음을 때 하나님께서 이건 특별히 이건 내 것이라 라고 구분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다윗에 대해서 얘기할 때 양떼 중에서 내가 너를 목자로 뽑았다라고 하시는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러면서 주님 이제 사울 이제 서서히 이제 다윗은 왕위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 보면은 이 시, 이때부터 시작된 그의 여정은 결코 쉬운 시기가 아니었어요. 나중에는 정말 왕이 될 때까지 그는 한 이십 년 이상을 갖다가 그냥 사울에게 쫓기고 정말 고통을 당하는 세월을 지납니다. 그러면서 그는 뭘 배워? 하나님의 왕이 된다는 것, 하나님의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이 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배웁니다. 첫 무대가 열려지는데 그 첫 무대는 바로 그가 수금을 타는 자로서 왕의 곁에서 그가 그를 보좌하는 것입니다. 사실 어떻게 생각하면 그 많은 사람이 그 당시에 수금을 타는 사람이 사, 다윗 하나밖에 없었을까요? 많았을 텐데 사람들은 다윗을 알아볼 정도로, 사람들이 알아볼 정도로 그의 수금이 실력이나 그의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윗을 설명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팔 절에 보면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사실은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 용모가 더 아름다워 보이는 거고 그에게 더 용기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그의 말이 지혜로웠다는 얘기예요. 정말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게 이렇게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별했다는 거. 여러분 하나님께서 특별히 많은 사람 중에 구별하여 당신의 백성 삼으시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가리켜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사울이 드디어 정치, 중앙 정치 무대에 데뷔를 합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니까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 드는 자로 삼고 그랬어요. 자기의 무기 드는 자로 삼다는 거 뭐예요? 이 사람은 비서실장이라는, 거의 비서, 오늘날 말하면 비서실장에 버금가는 자기의 직언거리에 두고 그가 아플 때 수금을 타서 악령을 쫓아주고 또 보아니까 용모가 아름다워지고 점점 이렇게 좀 굉장히 그 좀 싸움도 잘하는 어떤 그러한 전쟁에 능한 자인 것을 알게 되죠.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서서히 이제 다윗을 준비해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준비하셨던 어떤 요셉의 삶도 압니다. 요셉을 보면 어떻게 해요? 요셉이 자기 형제에게 배신당해서 결국에는 배반당할 뿐만 아니라 애굽에 팔려갑니다. 그 과정들이 나중에 요셉이 애굽이란 나라의 제이인자가 되는 하나의 수업의 과정이었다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지금 직면하고 있는 혹여나 어려움과 답답함들이 있다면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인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 과정 중에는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던 예수님의 그, 그 놀라운 말씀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임을 알고 과정 중에 절대 나는 안 돼 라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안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섭리와 과정 중에 있음을 알고 밤이 깊을수록 아침이 다 거의 다가왔음을 알고 끝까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울의 그 번뇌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을 준비시켜 나가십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우리로 하여금 참으로 알 수 없는, 참으로 기이하고 놀랍고 비밀스럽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차분히 그리고 쉬지 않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고 이루어 가심을 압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내 삶이 어렵고 고통스럽고 절망스럽다 하여 스스로가 나는 안 되라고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나를 안으시고 또 나를 업고 계신 주님의 마음 속에서 주님의 그 놀라운 섭리 속에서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기쁨을 이룬 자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